너 정말 저 인간하고 결혼할 수 있겠니?
해야 해.
현석 씨하고 자꾸 비교될 텐데.
참아내야지. 그래도 다행인 건 저 인간한테는 애가 타지 않을 거 아니야.
라이벌 분들께서 무슨 정담을 그렇게 나누시나요?
정말 한 번도 그냥 지나치시는 법이 없네요.
신주영 씨 앞에서 확실하게 해두려고요. 신주영 씨는 내가 목표라는데 난 나도희 씨가 목표라서요. 누가 목표를 달성하나 흥미진진한 게임이 될 것 같지 않으십니까?
사람에게 목표라고 표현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나요?
주제 파악이 안 되나요, 계약직 양반? 김 팀장님 비위 맞추기도 바쁠 텐데.
내 직속 상사분이 모욕을 당하시는 것 같아서 끼어들었습니다.
사내 자식이 여자 백으로 입사한 건 모욕스럽지 않나 보고.
왜 말을 함부로 놓으시죠?
아, 또 친구분 역성을 드시는 겁니까?
그건 저도 좀 듣기 거북한데요? 이 변호사님, 근사한 분이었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좀 찌질하시네요.
신주영 씨는 목표를 공격하는 거 보면 백치미가 많네요.
목표라는 말 좀 안 쓰면 안 되겠습니까? 사람이 어떻게 목표가 될 수 있습니까?
너도 마찬가지 아니야? 아니, 나보다 더하지 않나? 김 팀장을 목표로 삼고 접근해서 여기까지 온 걸 테니까 말이야.
공진수 씨, 가요. 강한 사람한테 약하고 약한 사람한테 강한 사람 반말 따위 듣고 있을 필요 없잖아요.
반말 따위 상관없습니다. 전 법률팀장님보다 약한 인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요.
역시 내 친구답네요. 가요.
여자 꽁무니에나 매달리는 자식이.
흥미진진한 승부는 안 될 것 같네요. 이 변호사님은 도희가 가장 경멸하는 부류의 분이시라서. 그러고 보면 제가 백치미지만 푸근한 성격인가 봐요. 그런 이 변호사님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거 보면.
너무 멋있게 군 거 아니야?
겁나? 법률팀장이 작정하고 나에 대해서 알아내려고 달려들까봐?
조금은. 근데 속이 다 시원하더라.
난 널 위해서 더 강해질 거야. 너 혼자 세상과 싸우게 만들지 않으려면 그래야 하잖아.
못 참겠다.
가끔은 참지 말자 우리.
너 뭐야, 나도희?
뭐가?
나는 준수 씨가 이변한테 무시당했다고 느꼈을까 봐 위로해주러 옥상에 따라 올라갔던 건데 나는 현석 씨 형이니까 신경이 쓰인 거지만 넌 도대체 뭐냐고.
네가 본 그대로야.
준수 씨 김 팀장 남자 아니야?
김 팀장님이 우리 방패 노릇을 해주셨던 거야. 내가 네 방패 노릇을 하는 것처럼.
네가 어떻게 그런 사람을...
그런 사람? 공준수 씨가 어떤 사람인데?
김인주 팀장 몸종이나 다름없는 사람이잖아. 입사도 김 팀장 옵션으로 껴온 거고.
그래서?
뭐가 그래서야. 너도 나처럼 결혼 따로 연애 따로면 우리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거면 좀 더 근사한 사람을 골랐어야지. 현석 씨 같은 사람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잖아.
신주영, 네가 내 남자의 가치에 대해서 뭘 알아?